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알파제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셨을까요? 어제와 오늘 기대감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laughs> 꿀먹은 증시가 이어졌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증시는 굉장히 간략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차의 날이었다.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종합지수를 견인하기 위해서 수급이 유입이 됐고, 물론 매집 효과도 있고 하이닉스나 뭐 삼성전자가 간만에 기술주의 상승세를 이어받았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현대차, 기아차는 아직도 인도 IPO 요 기대감이 시장에 팽배해지면서 수급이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그리고 반면에 2차전지나 아니면 뭐 헬스케어 관련주 혹은 금융주까지도 value 프로그램 관련해가지고 힘이 많이 빠진 모습이죠. 그리고 뭐 조선, 원전, 에너지, 방산 모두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오늘 특별한 거 없이 그냥 자동차랑 반도체 업종의 날이었다. 그리고 코스피 위주의 날이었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후반부의 주인공이 하나 나타나는데요. 바로 미친 바이오가 과연 누굴까, 이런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그 바로 미친 바이오가 아마도 삼천당 제약일 것 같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물론 이게 제가 생각하는 삼천당 제약에 대한 가치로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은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제 생각이고 돈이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이 돈이라는 녀석이 계속해서 삼천당 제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올라올 때부터 이거 설마 뚫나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 삼천당 제약이 좋은 시세 보인다면, 그리고 설마 설마인데 <laughs> 드디어 뚫어버렸습니다. 이거 왜 올랐나 했더니 자사주 소각을 하면서 GLP-1 요것에 대한 임상을 진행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생산설비 비용으로 투자를 하겠다. 그런데 이 GLP-1을 그냥 적용하는 게 아니라 원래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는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의 힘으로 갔잖아요. 근데 이 GLP-1 같은 경우는 뭐냐? 바로 경구용 비만 치료제입니다. 이 GLP-1 자체가 예전에 한미약품이 랩스커버리라고 해가지고 사노피다 기술출을 장기 지속형으로 라이센스 아웃했던 그런 물질 중에 하나거든요. 그리고 흔히 여러분이 알고 있는 비만 치료제라고 보시면 굉장히 간단할 것 같습니다. 뭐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 그리고 일라이 릴리의 1일 제형인 삭센다, 그리고 1주 제형인 젭바운드, 뭐 요런 것들 다 GLP-1에 근거해서 나오는 건데, 이제 삼천당 제약이 지금 경구용으로 연구를 시작해 보겠다고 하고 있는 거고, 실제로 미국에서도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암젠이라던가 로슈라던가 위고비를 만든 노보노디스크도 경구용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게 어쨌든 주사 제형에 비해서 굉장히 비용에 대한 부분이 압박을 받고 있는 건 맞습니다. 주사제 대비해서 한 200배 정도 원료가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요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는 제가 특집으로 나중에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이런 글로벌적인 흐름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라고 정도 알 수 있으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 어쨌든 이 경구용이란 키워드와 비만 치료제라는 키워드가 만나서 뭐가 됐냐면 삼성의 에스패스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어라? 이게 뭐죠? 바로 IV 제형을 경구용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경구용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알약 형태입니다. 최근에 제형 변형이 굉장히 인기가 많죠. IV 제형을 SC 제형으로 바꾼 것, 바로 알테오젠. 머크의 키트루다를 SC 제형으로 바꾸면서 대박이 나고 있는 거고, 또 짐펜트라라고 하잖아요. 원래 램시마죠. 램시마도 그냥 램시마 IV 제형에서 이제는 SC 제형으로 셀트리온이 바꿔가지고 이것도 대박이 나고 있다는 거. 최근에 바이오 헬스케어 업종에서는 이런 제형 변형이 상당히 메리트를 많이 느끼고 있는 그런 추세다. 그리고 뭐 면역세포 치료제도 최근에 트렌디하게 좀 움직이고 있어서 기존에 힘을 받던 표적 항암 치료제 요런 쪽보다는 굉장히 트렌디하게 뭐 ADC라던가 이중항체라던가 이런 쪽으로 플랫폼이라던가 이런 쪽이 각광을 받고 있는 바이오 헬스케어 업종의 트렌드 흐름이 보이고 있다. 이런 것들 여러분이 알고 가시면은 투자하시는데 조금 더 편하게 메리트를 가지면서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바이오 업종이 뭐 엄청 강하진 않은데 일단 HLB 쪽은 쉬웠고, 또 퓨처캠, 그리고 최근에 제가 바이오의 척도, 바이오의 시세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종목들 뭐라고 했죠? HLB, 그리고 시노펙스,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거기다가 셀트리온 정도. 그래서 셀트리온이 플러스를 만들고 있고, 뭐 HLB도 크게 이상이 없는 상태에서 시노펙스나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이런 친구들이 힘을 낸다? 그러면 바이오에 한번 들이대볼 만하다. 물론 오늘 바이오 중에서도 못 간 놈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가 바이오의 순환매를 만들 수 있는 어떤 끼를 보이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그동안 눈여겨봤던 삼천당 제약이 힘있게 올라주면서 야, 이거 바이오에 한번 랠리 나올까? 그런데 어라? 항암 쪽은 조금 약하네? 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지금요. 지금 보면은 줄기세포 치료제들도 아스코 전까지는 상당히 모멘텀을 받았는데 아스코 끝나자마자 상당히 줄기세포 쪽도 힘이 없어요. 그래서 뭐 기술주 기대하고 있다 모았다 하면서 말은 많았는데 결국 재미가 없고, 또 대형 헬스케어도 최근에 재미없는 흐름. 특히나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대체 왜 이렇게 <laughs> 밀리나 모르겠습니다. 이거 진짜 말이 되나 싶어요. 근데 뭐 이게 시장이니까 별 수 있나 싶긴 한데, 결국에 제가 우리 베타즈 분들께도 얘기 드린 게 뭐냐면, 셀트리온이 원래는 이렇게 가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거다. 그런데 요거를 또 앞으로 당겨봐서 가늠을 한번 해본다고 하면은 지금 이렇게 갔어야 되는 셀트리온의 주가가 현재 이렇게 가고 있다고 칩시다. 그러나 셀트리온 주가가 이렇게 더 간다고 했을 때 이 괴리가 벌어지거든요. 기대 수익률과. 그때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쏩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가지고 도달 지점은 비슷하다. 결국에 지금 주가가 안 가고 있는 건 다소 억울할 수 있으나 도착 지점은 제 생각에는 엇비슷할 것이다. 그래서 얼마 전에 리포트를 보니까 목표가가 27만원 나오더라고요. 연초에 이거 분석해 드렸을 때 일단은 26만원 가서 대화하시죠 라고 얘기 드렸고, 이거 시간이 흘러가면서 셀트리온에 대해서 야, 이거 그래도 overshooting 나오면은 32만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는 드렸어요. 그러나 일단은 26만원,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얘기한 27만원 요 사이 정도까지 한번 기대감을 실어보고 기다려보자. 그리고 나서 종목을 갈아타든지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셀트리온도 지금은 힘을 응축하고 있어서 한 번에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근데 물론 하나 또 키워드라고 하면은 7월 달에 셀트리온 제약과 합병을 추진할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주주들 입장에서 이거 당연히 합병 오케이 할 리가 없거든요. 당연히 셀트리온 제약을 흡수해서 이득 볼 게 없잖아요. 셀트리온 제약 주주들만 좋지. 그런 걸 봤을 때 서정진 회장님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 주주들 의견 반영해서 진행하겠다. 그래서 아마도 진행은 일단 하겠지만 주주들 의견을 수렴하겠죠. 투표나 이런 걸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 셀트리온 제약과의 합병은 만만치 않을 것 같다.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이 바이오 업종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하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무슨 일이 있었나 한번 본다고 하면은 나스닥과 S&P가 미쳤습니다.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만들고 있고, S&P 같은 경우는 24년도에 들어서 역사상 사상 최고가를 30번이나 기록 중이에요. <laughs> 정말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고 있고, 또 현대차가 인도법인 IPO의 신고가, 시총 10조 상승 효과가 있고, 삼천당제약의 경구용 GLP-1 임상계약 체결, 그리고 먹는 위고비 복제약 개발 속도. 근데 이거 복제약이라는 키워드가 조금 애매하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경구용 치료제는 아직 갈 길이 너무 멀다. 심지어 삼성당제약보다 훨씬 임상 진행 속도가 빠른 암젠도 아직 빨라봐야 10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하나의 키워드로 에스패스가 부각되는 플랫폼으로서의 삼천당제약이 어느 정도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하나의 boosting이 되는 효과다. 진짜는 미국의 아일리아 시밀러의 승인이다. 요거를 더 초점을 맞춰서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상하이에서 주행 보조 FSD, 이게 자율주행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관련주 뭐 현대 오토에버라든가 슈어소프트, 그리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즈, 뭐 스마트레이드 이런 종목이 움직였는데 2차 전지는 기대감은 실었지만 아침에 그냥 살짝 반등하려다가 그냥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테슬라가 강하던 말던 이제는 2차 전지랑 상당히 디커플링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테슬라라는 거. 자, 그리고 이거는 기다림의 시간, K증시 뭐 이런 것 좀 얘기 드려보고 있고, 닐 카시카리 연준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하던 그런 거 지금 아무 의미 없다. 그냥 우리 증시가 언제 키 맞추기 돌입하는지 강한 시세를 내냐가 포인트다. 그래서 요거 언제까지 기다리냐, 기다려보자 그래도 이런 거 얘기 드리고 있는 거고, 국내 증시 PBR이 아직도 한 배 미만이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2.4배 정도 PBR이, 그리고 유럽이나 이런 쪽은 1.8배 정도 나오거든요. 중국도 1.4배 나와요. 신뢰도가 없는 <laughs> 중국 시장조차 1.4배 나오는데 우리나라는 대체 뭘까? 그리고 보통 우리나라가 한 번씩 쿵쿵 누를 때가 PBR이 1.3배에서 1.4배 가면은 한 번씩 찍어 누릅니다. 그래서 이거 기업 이익 추정치 EPS 따라가지고 막 움직여주는데 일단은 좀 너무한 것 같다. 이런 것 좀 그냥 얘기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테슬라, FSD 뭐 이런 얘기. 결국에는 뭐 2차전지도 다시 N자 파동 만들지 않을까 했는데 오늘은 실패했다는 거 좀 아쉬운 입장이고, 그리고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시장이 돌려 세울 때 이 구간과 이 구간 있잖아요. 이게 차이가 생각보다 커요. 근데 이 구간에서는 절대로 이게 추세의 시작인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이 정도는 올라와야지, 야 이거 지금 가고 있구나, 이때 인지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좀 올라가다 보면 이때부터 이제 새로운 수급이 유입되는 이런 효과, 그때쯤에 한번 내려치잖아요. 그리고 다시 가고, 이게 반복이 되거든요 항상.
그래서 결국에 2차전지도 캐즘으로 밀렸고 양극재 수출 데이터가 추세로 보나 완성차 업체의 앞으로 실전 출시 예정, 뭐 전기차가 개화하고 부족한 뭐 충전 인프라라던가 충전 속도라던가 이런 걸 개선하고 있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극복하냐에 따라서 2차전지 업황이 터닝이 나올 것이고, 반도체는 실적이 먼저 우선시 될 것이고, 바이오는 유동성이잖아요. 이런 걸 봤을 때 주도 업종이 안 갈 이유가 없다는 거죠. 2차전지도 지금 양극재 출하량이나 뭐 신차 출시 시점 보면 안 갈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반도체도 실적 이제 찍히기 시작하잖아요. 특히나 낸드의 수요가 올라가면서 장비주의 수주가 슬슬 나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낸드 관련주들 그리고 D램 관련주들도 같이 HBM과 함께 힘을 쓸 수가 있다. 이것도 상당히 필요한데 중요한 거는 반도체 아직 한두 달 정도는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눌린 오늘처럼 쉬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바이오 같은 경우는 유동성. 근데 금리 인하를 해야 유동성이 아니라요. 이미 Fed에서는요, 금리 인하 전에 QT 축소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테이퍼링이라는 말을 들어봤을 겁니다. 막 돈을 풀어요. 근데 금리 인하로만 푸는 게 아니라 MBS라고 연준에서 이런 부실채권이나 회사채 같은 것도 매입을 해줍니다. 그래서 다 모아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슬슬 이 빨아들이는 속도를 줄여드리는 거예요. 원래 이만큼 채권을 매입해 줬으면 요만큼 먹고 요만큼 먹고 요만큼 먹고 요런 식으로 좁혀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좁혀나가는 거를 다시 완화시키는 겁니다. 요만큼 하던 걸 이만큼으로 늘려주고 이만큼으로 늘려주고 이 축소하는 규모를 점점 점점 완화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다음 결과가 뭐죠? 금리 인하. 그 전에는 금리 인상, 테이퍼링 전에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순서라는 게 존재해요. 그래서 지금 이미 유동성을 어느 정도 시장에 공급을 해주고 있다, 연준에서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하가 차례대로 일어날 거니까 결국에는 순서의 싸움인데, 그 과정에서 시세를 먼저 반영하는 바이오가 이제 출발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벤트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는 이 수급에 대한 수습과 정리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실제로 금요일날 이런 수급이 나왔고, 어제까지도 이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어제도 그냥 뭐 어느 정도 수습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은 오전 정도 힘들고 오후엔 강하지 않을까 했는데 제 생각보다 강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엄청 비관적으로 볼 정도까지는 아니었다. 그래서 우리 증시를 왜 긍정적으로 보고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 그런 것들 오늘 다시 한번 수급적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또 수급 플러스 하면 실적도 동반이 될 수 있는데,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대한 실적을 제가 지금까지 계속 얘기 드렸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헬스케어 쪽도 그렇죠. 뭐 유한양행도 그렇고요. 그리고 반도체, 바이오, 그 다음에 전기차, 자동차 모두 다 3분기부터 이제 실적에 대한 터닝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3분기부터는 우리 코스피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이다. 근데 이거를 지금 증권사들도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저도 이런 거는 같은 맥락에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언제 출발하냐의 문제지 출발은 한다. 이걸 여러분이 알고 지금 좀 버티셔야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강력하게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laughs> 시장에서는 이제 우리 증시를 포기하고 미국 주식으로 가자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막 짤 돌더라고요. 한국 시장 개미난데 주식 이민 갑니다. 고수들을 위한 시장이다. 단타 아니면 중타 정도. 그런데 지금 보면은 단타랑 중타 얘기가 나오는데 실제로 우리나라의 거래를 분석해 봤더니 절반의 거래가 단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아쉬운 입장이에요. 투자를 조금 하려고 하면은 개인들을 괴롭히려고 막 유혹적으로 테마주가 성행하고 이런 게 우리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주가를 조작하는 것들을 조금 어느 정도 제한을 걸 필요도 있다. 근데 뭐 기본적으로 저는 그런 개념에서 VI 제도를 일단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VI를 활용해가지고 세력들이 엄청나게 개인들 꼬드기거든요. 그래서 이 VI 제도부터 일단 없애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 주변에서도 <laughs> 주식하라 그러면 한국 주식하지 말고 미국 주식해라. 그냥 마음 편하게 물려도 나스닥에 물리는 게 낫지 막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오히려 거꾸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 시장 미래가 없다 그거 아니에요. 일단 그래도 3년 정도는 K증시에서 아직은 더 갈 수 있습니다. 3년 정도는 더 하고 이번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까지는 여러분이 확실하게 한번 우리 증시에서 벌 만큼 벌고 그 다음에 미국 가시라 제가 강조드리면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수급을 본다고 하면 외국인이 6천억 순매수. 야, 그럼 외국인은 뭐 열심히 사주고 있고 역시나 기관 외국인이 매도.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최근에 외국인이 잡아주다가 오늘 장초엔 좀 팔았어요. 근데 후반에 다시 걷어들이는 모습을 보였고 개인 투자도 가다가 눌리는 모습. 이건 아마 제가 보기에는 반대매매 회피일 겁니다. 지금 신용잔고가 20조가 넘어가가지고 지금같이 시장이 흐지부지만 하더라도 꼭 폭락이 아니라 흐지부지만 하더라도 반대매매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회피 물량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지금 시장 약간 반등할 때 던지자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코스닥도 오늘 그냥 약보합 하락 종목 950개 상당히 좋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거고, 코스피도 0.8% 올랐지만 하락 종목이 훨씬 많았다. 그래서 오늘 하락 종목이 거의 1460개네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2개 오르고 3개 내린 정도. 그러니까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다. 그리고 반도체가 그나마 강세 보였고 삼천당 제약을 필두로 뭐 알테오젠도 강세 보였으니까 조금 기타 서비스 쪽에서 강세 보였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조강세 뭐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파생시장 수급 부분 굉장히 뭔가 의미가 나오는데요. 일단 선물을 아침에 한번 흔들기 잠깐 해주는데 그리고 쭉 당겼어요. 계속해서 매수 포지션을 잡아가고 있죠. 2분기 때는 굉장히 애매했어요. 시장을 찍어 누르려는 것들이 외국인 입장에서 많이 보였거든요. 근데 일단은 지난주에 만기가 끝나고 외국인이 매수를 많이 잡아줍니다. 특히 지난주에 있던 2분기 만기에는 외국인의 청산 포지션이 굉장히 많았어요. 차익을 해가지고 이제 포지션 정리를 많이 해줬거든요. 그래서 금요일까지 그 수급에 대한 정리가 일어났던 것이고, 지금 딱 봤더니 외국인이 힘을 응축하고 있는 것 같구나 라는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특히나 풋도 매도를 열심히 치고 있는데 콜은 살짝살짝 잡아주고 있거든요. 뭐 엄청 강하게 잡는 거 아닌데 일단 풋 포지션은 해제시키고 있다는 거. 지수가 고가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제시킨다는 건 크게 눌림을 보지 않겠다는 거죠. 그리고 비차익 프로그램도 전혀 매도할 생각이 없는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 내일도 한번 저는 기대해보고 싶다. 또 미국 증시랑 우리 괴리율도 많았잖아요. 그런 것도 얘기해보고 싶고, 지금 시장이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2022년입니다. 우리나라가 2022년 6월까지 시장이 폭락을 했어요. 정확히 따지면은 2022년 10월 달까지 종합지수는 폭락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검은색. 10월까지 폭락을 했는데 외국인은요, 2022년 6월 24일부터 매집을 시작해요. 외국인은 매집을 시작하는데 마지막에 종합지수가 패닉셀이 한번 나온 거예요. 어디서? 기관에서. 그러니까 기관이 이 저가 위치에서 외국인한테 물량을 넘겨준 겁니다. 싸게. 그러니까 기관이나 외국인은 한통속이라는 얘기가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주가 위치는 바닥권에 있는데 기관은 매도일색으로 외국인한테 물량을 넘겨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만 저가에서 열심히 사 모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개인은 뭐 이제 포기하고 떠나는 거죠. 그 다음 해를 볼까요? 2023년부터 2024년 5월달입니다. 잠깐 23년 하반기에는 쉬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8, 9, 10월달. 이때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그린마켓 지수를 보여드렸잖아요. 이때 인플레가 갑자기 툭 튀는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시장이 발작하면서 눌림이 나왔죠. 물론 미국 증시보다는 우리 증시가 훨씬 많이 눌렸어요. <laughs> 미국 증시는 한 13% 눌렸는데 우리 증시는 마이너스 20% 이상 눌렸거든요. 근데 그것도 뭐냐? 열심히 눌러놓고 외국인의 매집을 위한 거였다. 외국인은 요만큼 팔았는데 이만큼 샀거든요. 지수 위치를 딱 비교해 보면은 같은 위치잖아요. 2650포인트, 2650포인트입니다. 근데 외국인의 보유 수량을 본다고 하면은 여기서 요만큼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와 있죠. 그러니까 외국인은 같은 주가 위치라도 약 15조 이상을 더 매집하는 효과를 받은 겁니다. 같은 2650이었는데도 말이죠. 주가를 쭉 찍어 누르니까 개인은 떠나게 만들고 자기들은 이제 매집하는 그런 효과. 그리고 6월달 들어서 살짝 매도세가 나왔는데 코세에 이렇게 회복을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쭉쭉쭉 본다고 하면은 그냥 매수 일색이다. 솔직히 종합지수가 못 가는데 이거는 억누르면서 매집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날리는 과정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결국에 우리 증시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쭉 날리는 이 시세를 내는 시기에는 오히려 외국인이 중간 정도 위치부터는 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처음에는 사주거든요. 그러다가 그 다음에는 누가 따라오냐면은 기관이 따라와요. 이 바닥에서 기관이 이렇게 매도를 치다가 이렇게 다시 돌아서 따라옵니다. 그때 외국인은 매도를 시작하죠. 그리고 기관은 한 번 더 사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개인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고 돌아서 따라 들어오죠. 이게 항상 역사적으로 반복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매집하는 규모가 2년이 다 채워졌어요. 그래서 외국인 입장에서도 이제는 한번 출발하면서 땡겨야 되는 게 아닌가. 시간을 끌 수 있는 만큼 시간을 끌었거든요. 특히나 기업들의 이익이 증가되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 이익이 늘어나는 거는 막는데 한계가 있다. 저는 그렇게 얘기 드려보고 싶은 겁니다. 조금 거슬리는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탁금은 55조 정도인데 신용잔고는 20조 정도입니다. 그래서 통상 예탁금 곱하기 0.4 정도 해주면은 딱 사이즈가 나오는데 지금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본다고 하면은 22조 정도까지 신용잔고가 올라가면 이건 뭐다? 버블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한번 툭 하고 내리칠 수 있는데 제 기준에서는 한 20.8조에서 21조 정도까지 만약에 신용잔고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신용 처리하려고 시장을 급락세를 한번 땅, 땅, 땅 내려칠 수 있습니다. 그냥 추세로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라 개인들을 탁탁 털 수 있게 땅, 땅, 땅 못 맞게. 그래서 이렇게 털어놓고 신용 반대매매 나오는 거 주워 먹고 그 다음에 다시 땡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신용잔고가 한 20.8조 요 정도까지 혹시라도 도달하면 이때는 좀 경계하자. 이거를 해소하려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탁금이 늘어나야 돼요. 우리 증시에 대기자금이 늘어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탁금이 60조까지 늘어났다. 그러면은 21조가 가든 뭐 22조가 가든 조금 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 23조 정도 돼야 또 부담스러워지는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예탁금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한번 잡아봐 드렸고, 매크로 보면 별거 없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조금 힘이 없어서 메가리가 이렇고, 채권 수익률 보면은 안 가는 게 이상하다. 그리고 환율은 조금 부담스럽다. 뭐 이 정도입니다. 이거 이외에는 딱히 볼 거 없고, 글로벌 증시 대비해서 우리 시장 너무 못 가니까 뭐 얘기하기도 싫을 정도고, 그냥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조금 떨어졌나, 그런데 국제 수익률 떨어진 거 보니까 증시로 자금 유입될만 한데 뭐 이런 정도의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죠. 뭐 종합증시 잠깐만 한번 본다고 하면은 이게 제가 라이브 때 자주 보여드리는 quant 분석인데 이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오늘 요거 나온 것 같거든요. 지금 이렇게 딱 요거 정도예요. 그래서 이게 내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며칠 동안 나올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7월 초에 CPI 앞두고 한번 이렇게 내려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재미로 보는 거니까 라이브 방송 보신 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 증시가 내일 과연 2780을 도달하면서 고가 돌파 한번 해줄 수 있을지 요것도 우리 기대감 가지고 한번 지켜봅시다. 저는 무난하게 우리 증시가 우상향을 한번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추세를 뚫어서 안착을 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 보면은 한번 올라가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번 이번에 갈 땐 진짜로 한번 고가 뚫으면 추세를 쭉쭉쭉 뽑아내는, 여기서 그냥 쭉쭉쭉 뽑아내는 이런 시세를 전 기대해 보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코스닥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아직 미국 증시도 바이오가 이 추세 라인 우리랑 같은 차트를 만들고 있거든요. 이 추세 라인을 뚫어내지 못했어요. 그냥 여기서 언저리에서 이러고 있는데 미국도 올라가야 우리도 한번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 정도만 얘기 드리면 간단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찌그덕찌그덕 계속해서 시간을 끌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코스닥의 전반적인 흐름은 다소 아쉽다. 이거 그냥 내일까지 찍어 눌러버리면은 20일과 200일선 또 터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200일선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시장이 박스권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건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요거 올해 1월부터 쭉 그어 보면은 그냥 뭐 다 먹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2월 초에는 한번 내려치고 또 3월 말에는 이렇게 한번 올려치고 요거 빼고는 그냥 박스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재미없는 게 맞고, 이거를 연봉으로 툭 보면은 우리나라 음봉입니다. 이거 <laughs> 코스닥 음봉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답답하죠. 그런데 만약에 이 1월 초의 기준으로 해서 지금 내가 수익 중이다. 이러면 또 이거 괜찮은 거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박스권에 갇혀있는 동안 내가 돈을 열심히 벌어놔요. 뭐 내 계좌가 한 30% 늘어났다. 그러면 진짜로 증시가 출발할 때 이게 복리 효과로 또 추가로 나에게 수익률을 안겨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횡보할 때 고수의 영역이긴 한데 여기서 많이 벌어놔야 이렇게 종합지수가 한번 뚫고 올라갈 때 내 계좌가 펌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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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챙겨가지고 계좌를 불릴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오늘 시세를 본다고 하면은 반도체가 찜의 시세 보이다가 쉬어가는 흐름 항상 이렇죠. 반도체가 좋아도 눌린다. 그래서 지금은 반도체가 초강세 보일 시즌은 아니고 제약바이오 쭉 눌렀다가 반등 한번 시도해줬고요. 2차전지도 올라오는 느낌은 좋은데 이건 2차전지보다는 아마도 제약바이오가 아니었을까. 그리고 전광판을 마지막으로 본다고 하면은 2차전지는 전반적으로 쉬어가는 모습이었는데 2차전지에는 딱 요놈이에요. 에코프로 머티. 이 녀석이 힘을 내줘야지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2차전지 자체가. 그 다음에는 뭐 셀기업들도 그렇고 포스코 퓨처엠 이 정도 이런 친구들, LG화학 이런 친구들 진짜 땅굴 파고 있던 종목들이 올라와 줘야지 힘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나마 PNT가 장비주에서 힘을 내고 있다 보니까 장비주가 몇몇 종목은 강세를 보였는데 버티긴 했는데 그래도 그 아래에 있는 장비주들은 뭐 여간 힘을 잃어가는 전반적으로 그런 모습 보였고, 반도체도 윗꼬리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반도체 잘못 따라붙으면 항상 물린다. 제가 오늘은 뭐 보톡스, 의료 미용기기 이런 거 다 답도 없다고 했습니다. 얘네 다 답 없고 화장품 관련주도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조금 힘을 잃어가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테마주로 막 이런 거 샘표 19 이런 것도 막 계속 활기를 치고 있고 여러분 꼬시려고. 그리고 영일만 테마주 윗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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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꼬리. 그러니까 지금 테마주 하다 죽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자고 한 이유는 K푸드, K뷰티 이런 친구들이 테마를 형성하면서 강세 보였는데 실제적으로 그런다고 돈 얼마나 벌겠습니까? 진짜 벌면 삼양식품이나 벌겠지. 이런 애들까지 다 올랐다가 음식료 관련주가 다 밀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시장에서 상식적이지 않은 시세가 며칠 동안 나왔던 게 주도업종이 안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반도체도 그냥 삐리삐리하고 2차전지도 힘이 잠깐 올라온 척하더니 힘이 없고, 그리고 바이오도 뭐 가는 놈만 가고 뭐 이거는 뭐야, 내가 바이오 잘못하니까 계속 물리기만 하고 힘없고. 그러니까 이거 고르는 걸 굉장히 잘해야 돼요. 지금 난이도가 엄청 높아가지고 이런 것도 눈치 빨리 치면 빨리 도망가고, 또 이거 고점이다 싶으면 팔았다가 다시 사고 이런 거 해줘야 되거든요. 그냥 가만히만 들고 있어서 될 시장은 아닙니다. 이게 지금 가만히 가지고 가야 될 종목이 있고, 가다가 팔았다가 다시 샀다가 팔았다가 다시 샀다가, 이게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 이것도 구분해야 돼. 가는 놈도 구분해야 되는데 가는 놈 안에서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놈인지 버텨야 되는 놈인지 이거 구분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그냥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이 기업의 가치를 한번 산정하면서 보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앱클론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가끔 얘기 드려가지고 드리면은 요렇게 수렴하고 있잖아요. 이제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제 한번 움직일 때가 돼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올라갈지 내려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바이오 쪽에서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2년, 3년 동안 제약바이오에서 유상증자니 뭐니 12니 뭐니 하면서 자금 조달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런데 올해가 아마도 제약바이오 그동안 자금 조달을 하지 못한 기업들의 마지막 자금 조달의 공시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인 것 같다. 그래서 올해 자금 조달 조금만, 이 조금의 시기만 잘 버티면 내년부터는 이 자금 조달이나 12 이슈 이런 것보다는 좀 더 편하게 제약바이오도 매매가 가능해질 것 같다. 그래서 이 정도로 제가 마무리 드려보고, 지금 별거 없습니다. 결국엔 기다림의 시간이고 진짜 깔딱고개예요. 요 마지막 깔딱고개만 한 번만 넘겨내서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여기를 돌파해주면 되거든요. 여기만 돌파해 준다면 진짜 긍정적인 효과를 우리가 한번 누려볼 수가 있다는 거. 한번 강하게 치고 갈 수 있어요. 그냥 뭐 민기정, 민기정, 뭐 우상향 이게 아니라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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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예전에 막 바이오가 올라갈 때 그런 미친 시세를 한번 딱 뽑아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막 이럴 때 같이. 이때도 하루에 막 2.9% 오르고 그 다음날 2%, 그 다음날 1.5%, 그 다음날 또 1.5% 막 이런 식으로 미쳐서 올라갔거든요. 그 전에도 막 1.5% 오르고. 그래서 이런 시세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은 이게 그냥 차트가 아니라 종합지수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한번 얘기 들어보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고, 지금은 조금 더 버텨야 된다. 지금 마지막 깔딱고개니까, 원래 깔딱고개라는 거는 숨이 차고 힘든 겁니다. 이 숨차고 힘든 걸 견디면 뭐죠? 그 다음에 기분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절경을 구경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요것만 여러분 진짜로 잘 견디시라 얘기 드리고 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기업 가치를 반영하는 곳입니다. 뉴스에 반응하는 게 아니에요. 잘 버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보유자만 마음이 흔들릴 뿐 주가는 갈 길이 정해져 있다. 여기까지 합니다. 안녕.